안녕하세요. Blackmagic Design의 DaVinci Resolve 공인 트레이너 엄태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DaVinci Resolve Control Panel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수 있으므로 펌웨어 업데이트는 중요합니다. 또한 컨트롤 패널들과 DaVinci Resolve를 연결할 때 생기는 문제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DaVinci Resolve Mini Panel을 통해 설명하지만 이 방법은 Speed Editor 및 Fairlight Desktop Console과 같은 다른 DaVinci Resolve Control Panel에도 적용됩니다. 업데이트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DaVinci Resolve를 종료해야 합니다. 그리고 패널과 컴퓨터가 USB 포트로 직접 연결되어야 합니다. 업데이트 프로세스를 시작하려면 DaVinci Control Panel setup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패널 이미지 아래에 디스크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디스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업데이트를 요청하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하여 펌웨어 업데이트 프로세스를 시작합니다. 업데이트가 끝난 후 펌웨어가 최신 버전을 실행 중인지 확인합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버전 2.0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이제 DaVinci Resolve와 함께 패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DaVinci Resolve를 시작하기 전에 DaVinci Control Panel setup을 닫은 다음 DaVinci Resolve를 다시 실행합니다. 이전에 연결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DaVinci Resolve 설정으로 이동하고 시스템에서 컨트롤 패널로 이동하여 색보정 패널에서 패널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패널이 선택되지 않은 경우 패널을 선택한 다음 저장을 클릭하고 다시 시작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는 간단하고 쉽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웹사이트 blackmagicdesign.com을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